안녕하세요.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홍성자이가 팔월 분양을 한다고 하는데요. 입지 여건과 주변 시세, 예상 분양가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홍성군 홍성읍 고암리 오백팔십삼 다시 십사 번지 일 원입니다. 건폐율은 십사 점 사칠 퍼센트이고 용적률은 이백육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최고 이십칠 층 육 개동, 총 사백팔십삼 세대이고 주차 대수는 육백이십이 대입니다. 청약 상담실은 홍성읍 오관리 이백육십일 번지에 있으며 견본주택은 홍성읍 대교리 이백이십오 번지에 있습니다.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충청남도 홍성의료원이 있고요. 그 옆쪽으로 홍성자이가 있습니다. 여기는 홍성역인데요. 여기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여기 홍성역 케이티엑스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서해선 복선전철도 예정되어 있고요. 장항선 복선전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홍성역 주변으로는요, 홍성역세권 도시개발이 예정되어 있어서 여기 상업시설 이용도 편리합니다. 홍성 종합터미널이 있고요. 씨지브이와 롯데마트, 홍성 전통시장과 하나로마트, 홍성군청이 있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홍성자이이고요. 바로 옆으로 홍성중학교가 있고 홍남초등학교와 홍주고등학교, 홍주중학교가 있습니다. 홍주중학교 바로 밑으로는요, 이천십칠 년에 입주한 홍성 남장 이안 아파트가 있는데요. 삼백구십사 세대입니다. 다양한 교통, 생활 인프라를 갖출 홍성역세권 도시개발지구가 인접한 홍성 주거문화의 신중심입니다. 롯데마트와 홍성의료원, 씨지브이, 홍성전통시장 등 홍성의 다양한 인프라를 한걸음에 누릴 수 있고 홍남초등학교와 홍성중학교, 홍주고 등 도보 통학권의 명문학군과 홍성도서관, 학원가 등이 인접하여 우수한 교육 환경입니다. 케이티엑스가 계획되어 있고 서해선 연결로 서울 약 사십팔 분대 이동이 가능하고 서해안 고속도로와 당진 영덕 고속도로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분양한 충남 내포신도시 이 차 대방 엘리움 더 센트럴 분양 가격을 보면요. 팔십사 제곱미터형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사십구만 원까지 분양되었고요. 지난 이천십칠 년에 입주한 홍성 남장 이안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요. 팔십사 제곱미터형 이억 오천에서 이억 육천오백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분양한 충남 내포신도시 일 차 대방엘리움 더 퍼스티지 분양 가격을 보면요. 오구 제곱미터 영은 이억 천팔백칠십오만 원에서 이억 삼천칠백구만 원, 팔십사 제곱미터 영은 삼억 구백오십일만 원에서 삼억 이천삼백이십삼만 원까지 분양되었습니다. 아마 홍성자이도 이와 분양가격이 조금 비슷하거나 뭐 약간 오른 제곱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만 원대에서 분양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청약 자격을 보겠습니다. 모집 공고일 현재 홍성군, 대전시, 세종시, 충청남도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로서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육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하는 자입니다. 다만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홍성군 거주자가 우선합니다. 홍성군은 비투기과열지구, 비청약과열지역, 비규제지역으로 전매 제한은 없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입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대전시가 이백오십만 원, 백이 제곱미터 이하는 사백만 원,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칠백만 원, 모든 면적은 천만 원 이상입니다. 홍성군과 충청남도 세종시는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이상입니다. 홍성군 거주자는 해당 지역으로 청약하시면 되고요. 충청남도와 대전시, 세종시 거주자는 기타 지역으로 청약하시면 됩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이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추첨제 백 퍼센트입니다. 청약 가점제 산정 기준표입니다. 무주택 기간에 따라 만 삼십 세 미만 미혼자 또는 유주택자는 영 점, 일 년 미만 이 점, 팔 년 이상 구 년 미만 십팔 점, 십오 년 이상이면 삼십이 점입니다. 부양가족수에 따라 영 명이면 오 점, 사 명이면 이십오 점, 육 명이면 삼십오 점입니다. 본인은 부양가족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입주자저축 가입기간에 따라 이 년 이상 삼 년 미만은 사 점, 팔 년 이상 구 년 미만 십 점, 십오 년 이상이면 십칠 점 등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이상 홍성자이 입지여건과 주변 시세, 예상 분양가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